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박창의 전도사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 년 전에 다움교회 어린이주일학교에 부임했고요. 이제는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과 이 학년 친구들은 아마 저를 잠깐 봤죠? 그리고 또 몇몇 친구들은 동생이 어린이주일학교에 있어서, 어, 저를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렇지만, 어, 저는 이 시간 여러분에게 새롭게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리 함께 서로 재밌게 지내봅시다. 그럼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사랑은 오래 참고 내어주네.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주보네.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하나님 아버지, 지금 함께 예배드리는 저희가 다니엘과 에스더처럼 세상과 구별되지만 세상에서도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존귀히 여기심에 세상에서도 존귀히 여김을 받는 저희 귀한 자녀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저희가 하나님께 감사드릴 것이 참 많은데 저희는 어느새 불평이 많이 늘었습니다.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말씀을 배우고 거룩을 향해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저희가 말씀을 듣습니다. 저희 마음에 들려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스라 십 장, 에스라 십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입니다. 앞에 화면 보면서 함께 읽을까요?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여러분, 페르시아라는 나라를 아나요? 성경에는 바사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영화 삼백 본 친구들 있나요? 어, 지금 우리 친구들에게는 조금 옛날 영화이긴 한데 어, 여기저기서 영화 삼백을 많이 패러디했기 때문에 어, 대충 내용을 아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어, 거기서 보면 어느 나라가 서로 싸우고 있죠?
스파르타와 페르시아가 싸우죠. 어, 거기서 아주 잔인한 페르시아의 왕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아닥사스다 왕이에요. 아닥사스다 왕은 폭군이었고 잔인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닥사스다 왕이 유다 백성들을 도와줍니다. 심지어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아낌없이 지원해 줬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어, 여러분들 중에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음, 이렇게 물어볼 게 아니라 햄버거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혹시 햄버거를 싫어하는 사람 중에 햄버거에 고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싫어하는 친구가 있는지 싶은데요. 그쵸? 햄버거 가운데 들어가는 고기, 바로 패티라고 부르는 부분 때문에 우리는 햄버거를 매우 좋아하거나 누군가는 햄버거를 너무나 싫어해요. 그런데요, 햄버거의 패티를 콩으로 만든다는 얘기 들어봤나요? 콩으로 고기 맛을 내는 건데요. 최근에는 콩과 버섯을 결합시켜서 좀 더 고기에 가까운 맛을 내는 식품이 또 등장했다고 해요. 왜 이렇게까지 고기를 안 먹으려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비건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또는 동물이나 환경을 보호하려는 이유로 또 때로는 건강 때문에 야채만 먹기로 다짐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요? 우리가 고기를 좋아한다고 해서 고기 섭취를 거부하는 사람들을 비난하거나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 물론 그럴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는요, 성경의 진리에 반대되는 게 아니면 얼마든지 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소화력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어요. 자, 사람들은 저마다 생각하고 추구하는 가치가 다 다릅니다. 이렇게 저마다 다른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본격적으로 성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남왕국 유다 백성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랜 기간의 우상숭배 생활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심판받았죠? 남유다 백성들은 성전이 불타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예언대로 칠십 년을 살게 됩니다. 어, 칠십 년 사이에 바벨론은 페르시아에게 점령당했고요. 이제 칠십 년이 지나서 남유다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아직 페르시아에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모든 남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학자이자 제사장이었던 에스라를 페르시아에 남아있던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영하 삼백의 악당이었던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이셔서요. 아닥사스다 왕이 남유다 백성들을 물질적으로 많이 많이 도와주게 됩니다. 자, 우리는 집에 오면 가장 먼저 무엇 하죠? 외투를 벗거나 손을 씻거나 그렇게 하죠. 혹시 집에 도착하자마자 양말을 벗어서 던지고 침대에 누워서 유튜브를 켜는 친구들이 있나요? 아, 저와 함께 고치도록 노력해 봅시다. 네, 에스라는요, 예루살렘 고향 땅에 도착하자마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왜냐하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였어요. 거룩하게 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에요. 하지만 오랜 세월 바벨론 포로로 또 페르시아 포로로 살아온 남유다 백성은 거룩하게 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민족들과 똑같이 죄를 지으며 살아왔어요. 에스라는요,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백성들을 성전 앞 광장으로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잘못을 뉘우치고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 것을 약속하게 했어요. 자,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십오 장 사십 절 말씀이에요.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아멘. 에스라는요, 예루살렘에 도착했을 때 먼저 그곳에 돌아와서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며 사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에스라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들이 거룩한 삶으로 돌아오도록 말씀을 가르쳤어요. 우리가 이제 저와 여러분이 새롭게 함께 시작하게 되었어요. 특별히 오늘부터 현장 예배가 조금씩 시작되고 있는데요. 우리 작년 이월부터 시작된 비대면이라는 포로 생활을 이제 함께 끝냅시다. 청소년 주일학교 여러분, 남유다 백성들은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고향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지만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돌아왔어요. 우리 친구들도 일 차, 이 차, 삼 차에 나눠서 예배 자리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함께 말씀을 배우며 나눴으면 좋겠어요. 지금 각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페르시아에서도 포로 생활을 하면서도 신앙을 지키는 귀한 유다 백성들과 닮았지만요. 결국 우리가 에스라가 되고 남유다 백성들이 되어서 함께 교회에 모여 말씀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거룩을 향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광고 시간입니다. 지금 이 예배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현장 예배에 나오지 못한 친구들일 텐데요. 그러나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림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줄을 믿습니다. 다음 주 이십팔 일 예배는 온라인 예배입니다. 청소년 주일학교는 이십팔 일 주일에 현장 예배가 없이 유튜브 온라인으로 예배가 진행됩니다. 그러면 언제 현장 예배를 또 하냐면요. 십이월 오일에는 현장 예배입니다. 다시 다음 주에 또 광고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전도사님에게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여기로 연락 주세요. 그러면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